반갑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HLB 경영 전략, 아, 이 허가와 상업 중심으로 개편이 되었죠. 자, 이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시장의 분위기가 코스닥을 아주 집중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는 이런 분위기다. 아, 코스피 쪽이 오히려 상대적으로 좀 좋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. 자, 그동안에 코스닥이 엄청나게 많이 올랐었는데 <clears throat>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차익실 물량들이 좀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신한의 공격이 HLB에서 좀 나오고 있지만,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강세 흐름을 잘 이 보여주고 있죠. 자, 오늘 시장이 상당히 소강 상태 흐름이고, 그동안에 많이 올랐던 반도체 장비주들, 코스닥 주들은 상당한 지금 이 아픈 장세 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하락이 아주 크게 나오는 종목들이 또 많이 보이고 있는데, 코스피는 수급을 보시면 코스피 기관이 오늘도 들어오고 있죠. 자, 오천팔백억이나 들어와 주고 있고, 자, 이티에프로 또 돈이 들어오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금투가 좀 들어와 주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느낌이 좀 드는데, 아무튼 외국인도 구백억 매수 중이죠. 근데 코스닥 쪽에 외인이 삼천오백억이나 갖다 던져버리고 있는 상황이다. 기관도 들어오다가 매도로 바뀌었죠. 근데 오늘의 공격 대상은, 아, 그동안에 정말 많이 올랐던 코스닥 아주 뭐 묻지마 매수를 해서 많이도 오르긴 했지만, 자, 그런 부분과 그리고 반도체 장비주들, 아, 소부장주들이 정말로 많이 상승했죠. 자, 엄청나게 많이 상승했는데 이 반도체 소부장주들이 주 공격 대상이다, 아, 매도 대상이다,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낙폭 과대한 종목 보면은 어, 대부분이 다 반도체입니다. 반도체 장비 십 퍼센트, 반도체 장비 칠 퍼센트, 반도체 장비 육 퍼센트, 어, 하나에로가 또 육 퍼센트 나오고 있고, 코스, 어, 코미코 반도체 육 퍼센트, 자, 주성엔지니어 반도체 오 퍼센트, 뭐 테스 반도체 오 퍼센트, 요렇게, 에, 지금 하락폭이 큰 종목들이 보면은, 자, 찍은 거를 보면은 전부 다 주가가 엄청난 상승이 일어났던 종목이죠. 하나에로도 뭐 반도체는 아니지만 많이 올라섰던, 에, 상당히 높은 위치에 있는 종목들이고, 자, 이런 종목들에서 매도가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. <clears throat> 특히 이제 눈에 띄는 게 반도체 장비주들이 하락이 아, 미증시는 괜찮았지만 아주 크게 나오고 있는 분위기다. 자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자, 얘는 그냥 뭐 별다른 큰 악재도 없는데 무슨 십 퍼센트나 얻어맞고 있어. 이런 분위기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외인 기관이 크게 때리고 있는 쪽이 이쪽이구나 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, 그래서 오늘 이쪽 부분이 별로 좋지 않고, 아, 이차전지 부분도 마찬가지로 코스닥 쪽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. 코스닥 쪽이 대부분 이제 하락하는 이 분위기를 보이고 있죠. 에코프로도 이 퍼센트 하락을 받고 있고, 자, 그래서 코스닥 쪽이 코스피보다 좀 좋지 않은 이 수급으로 외국인의 공격을 집중적으로 받고 있고, 어, 특히 이제 기관으로 계속해서 들어오던 이티에프로 금융투자로 들어오던 돈이 좀, 어, 끊어져 버린, 더 이상 들어오지 않는 그런 분위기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. 그래서 좀 많이 안 좋은 상황이다, 이렇게 볼 수 있고, 자, 이 그렇지만 이 바이오 쪽을 보면은, 자, 바이오는 에이비엘 바이오가 지금 일 점 오 퍼센트 하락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제 좀 많이 올랐죠, 이쪽 바이오 쪽이. 자, 그리고 리가캠 삼천단지역은 엄청나게 많이 오른 위치이다 보니까 또 이렇게 조정이 좀 크게 나오고 있고, 그래서 상승 위치가 좀 높은 그런 위치가 높은 종목들이 차익 실현 물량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분위기가 진행이 좀 되고 있는데, 자, 지금 그동안에 좀 많이 못 올랐던 코스피에 있는 이런 또 바이오는 좀 강세를 보이고 있죠. 약간 이런 조금 어느 정도 약간의 변화가, 변화가 좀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코스피 쪽이 좀 강한 분위기로 전개가 되고 있다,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고, HLB는 좀 이런 약세의 분위기에 또 강한 모습 보이는 특징이 있죠. 코스피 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고 있는데 HLB 일단 오전에 잘 올라서다가 일단 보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오만 사천 원까지 삼 퍼센트까지 올라섰었는데 지금은 이 시장 분위기에 좀 짓눌리면서 다시 좀 내려오고 있죠. 그래서 자, 지금 그렇지만 이 추세를 보면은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, 자, 파동을 계속 타면서 그래도 조금씩 레벨업을 해 나가고 있죠. 해 나가면서 자, 분봉상으로 이 골든 크로스가 나왔죠. 이백사십 선이 올라섰고 사백팔십이 밑으로 크게 많이 내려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캔들이 위로 일단 올라선 상황이다. 그러니까 요게 예, 하락을 하다가 상승으로 드디어 이제 돌파를 했죠. 요 선을 돌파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. 요 선을 돌파를 하고 지금 보합 수준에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. 자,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, 자, 오늘 이 신한 쪽에서 매도가 갑자기 나오고 있죠. 신한이 매도를 좀 하고 이만 칠천 주 정도 매도가 나오고 있고, 삼성이 매도가 나오고 있는 이 상황인데, 그래도 미래, 미래 쪽에서 들어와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한국이 들어오고 있죠. 신한이 중간에 이제 다시 매도로 바뀌었지만, 아, 증, 주가의 흐름은 그래도 잘 버텨내는 강한 흐름을 좀 유지, 유지를 하려고 하는 이 힘이 좀 보이고 있는 상황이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진행되고 있고, 오늘은 뭐 시장 분위기 대비해서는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HLB 경영전략 허가 상업화 중심으로 어, 재편. 자, 이 소식도 있는데, 자, HLB가 이십오 년도 경영 전략의 중심을 상업화 가능성이 높은 핵심 파이프라인과 현금 흐름 관리에 집중을 한다. 자, 이렇게 경영 전략 짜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<clears throat> 어, 예상대로 좀 빠르게 진행이 되어서 작년에 허가가 났으면 정말 좋았을 테지만 이 계속 상당히 많이 밀린 상황이다 보니까 이 현금 흐름 이 부분도 상당히 이제 관리에 집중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이죠. 지금 돈을 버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. 그리고 상업화 가능성이 높은 핵심 파이프라인 관리하겠다. 자, 간암 일 차 치료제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병용요법과 자, 담관암 이 차 치료제 리라푸그라티닙 에프디에이 허가 절차 동시에 진행을 한 상황이죠. 그리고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은 세 번째 예, 도전입니다. 자, 많이 준비를 해서 이번에, 이번에 세 번째 도전을 한 상황인데, 자, 이십삼 일 날 재신청을 하고 이틀 만에 씨투를 받고 지금 계속 진행 중이죠. 칠월 이십삼 일 결과가 나올 예정이다. 그 사이에 결과가 나오겠죠. 자, 그리고 리라푸그라티닙은 임상 데이터가 아주 잘 나왔죠. 오알알이 사십육 점 오 퍼센트, 디오알이 십일 점 팔 개월 성과로 에프디에이 혁신신약 지정이 된 상태고, 우선 심사 적용이 된다면 구월달 정도의 허가 여부가 결정이 날 예정입니다. 우선 심사가 아니라면 내년으로 넘어가겠죠. 그래서 지금 HLB는 이십오 년 하반기에 HLB의 정말로 중대한 부분들이 다 많이 몰려 있습니다. 자, 정말 중요한 리보세라닙에 대한 에프디에이, 그리고 리라푸그라티닙에 대한 에프디에이, 자, 이게 걸려있는 상황이다. 자, 알앤디 투자는 허가 가능성, 상업화, 가시성을 기준으로 선별해서 집행을 할 예정이고, 신규 과제는 단계적으로 투자를 하겠다. 자, 기술 수출, 공동개발, 파트너십으로 재무 부담을 분산하고 현금 흐름 개선을 추구하겠다. 미국 직접 상업화, 그리고 미국 외 지역 파트너십 병행으로 실행력과 재무 안정성을 강화해 나가겠다. 자, 이런 전략으로 이십육 년을 이제 꾸려나가겠다. 이런, 아, 지금 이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. HLB의 전략이다. 그래서 HLB가 지금 현재 주가 위치에서는 기대감이 두 개가 살아있죠. 에프디에이 허가 간암, 그리고 담관암 리라푸그라티닙에 대한 부분, 에프디에이 허가에 대한 기대감, 이 두 개가 이제 준비가 되어 있는 이런 상황에서 주가가 씨투 받아가지고 또 많이 내려온 상황인데, 이렇게까지 내려오고 나면은 또 올라가는 게 HLB의 또 이런 특장점이라고 또 볼 수 있습니다. 쓰러질 듯 쓰러질 듯 하지만 쓰러지지 않는 게 HLB다. 완전히 기대감이 완전히 다 몰수당한 상황이다. 그리고 결과가 끝장났다. 아, 안 좋게 결과 나왔잖아. 요렇게 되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죠. 근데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이 주가는 계속 기대감이 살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에, 충분히 다시 올라설 수 있는 힘을 가진 게 HLB다. HLB의 벌떡벌떡 권법이 있죠. HLB 직권의 달인이다. 아이고 나 죽네 하다가 벌떡 일어나고, 아이고 나 이제 끝났다 벌떡 일어나. 아이고 나 이제 진짜 이제 더 이상 힘이 없어 못 일어나. 나 이제 백 살이야 벌떡 일어나. 백 살이든 말든 나 벌떡 일어나죠. 벌떡벌떡 일어나는 게 HLB다. 벌떡이는 물고기처럼 벌떡벌떡 일어나죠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많이 내린 상태에서 차트까지 다 완성시킨 상황에서 지금 코스닥이 조금 약한 모습 보이고 있지만 지금의 약한 흐름은 반도체 쪽에서 약한 흐름이다. 자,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HLB는 이런 약세 분위기 속에서도 또 강세를 보이는 그런 특징을 많이 보여줬는데 오늘 이런 모습을 또 잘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. 자, 거래량을 많이 줄였습니다. 거래를 많이 줄이면서 지금 뭔가 자세를 잡고 있는, 자리를 잡고 있는 흐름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